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너무나 뻔뻔한 데다 무책임하기까지 한 사람을 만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제 전 시어머니도 그러한 사람이었죠. 저의 전 시어머니는 돈이 최고인 줄로만 알고 사람을 무시해 대다가 주위 사람을 다 떠나게 만든 막장스러운 인간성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런 전 시어머니에게 제대로 복수해준 일에 대해 얘기를 해보려 해요. 어머님, 아버님이 새벽에 갑자기 발작이 오셔서 그이랑 같이 응급실에 모셨거든요. 아주버님이랑 형님도 오셨는데 어머님도 와서 한번 보셔야 할 것 같아서요. 친구분들 만날 때 연락하는 거 싫어하시는 건 알지만 상황이 급박해서요.
네가 시아비 모시는 걸 얼마나 못하면 멀쩡하던 사람이 발작 때문에 쓰러지고 난리니? 집에서 하루 종일 있는 애가 수발을 얼마나 못 들어야 이런 문제가 생기냔 말이다. 기껏 친구들이랑 여행 왔는데 너 때문에 기분 더러워지는 소식을 들어야겠어? 나까지 쓰러져야 속이 후련하니?
어머님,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그이가 출장 간 바람에 저 혼자 아버님 응급실에 모셨어요. 침대며 의자 하나 없는 자리에서 저 혼자 지키고 있는 중이고요.
거기에 의사랑 간호사는 없다니 말을 해도 항상 이렇게 오버를 하니까 짜증이 나는구나. 그리고 발작 일어났으면 응급실 가는 게 당연하지. 그게 생색을 낼 일이냐? 네가 정말 나까지 쓰러지는 걸 바라나 보구나.
그런 생각 한 적 없는데요.
주민이 사업 망해서 너랑 나랑 같이 지낸 지도 육 개월이 다 되어간다. 매일 보는데도 너 정말로 정 안 드는 얼굴인 거 알고 있니? 눈빛은 표독스럽지, 웃는 건 가식적이지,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어.
제가 어떻게 해야 어머님 마음에 들 수 있을까요?
너는 그냥 내 눈앞에서 사라져주는 게 최선이다. 애당초 결혼 반대했을 때부터 그러게 조용히 꺼져주면 얼마나 좋았니? 주민이랑 주민 아비가 사람 좋은 거 이용해서 어떻게든 이 집안 며느리로 들어온 거 생각하면 지금도 이가 갈려.
저 좋다고 말씀하신 적도 있으셨잖아요. 얼마 전에도 아버님이랑 그이 있는 자리에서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아버님이 있으실 때는 좋다, 이쁘다 하시다가 왜 자꾸 이렇게 말을 바꾸세요?
내가 주민이랑 주민 아비 생각하면 어지간하면 참고 싶어. 그런데 널 보면 그게 안 되는 걸 어떡하겠니? 사돈 양반들이나 너나 교사라고 해봐야 얼마 되지도 않는 월급쟁이나 다름없잖니. 재수 없어서 주민이 사업 망하게 할 거면 재기하게 돈이라도 보태야 할 거 아냐.
그이 사업 망한 게 제 탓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결혼 전에 반대하시면서 궁합까지 봐놓고서 왜 이러시는데요?
내가 아무리 봐도 궁합이 영 아닌 것 같아서 더 용한 곳에서 봤다. 그랬더니 너랑 주민이가 아주 상극이랬어, 이거사.
자꾸 이러시니까 저 너무 힘들어요. 말도 안 되는 걸로 자꾸 트집만 잡으시고.
내가 네 꼴 보기 싫어하면서도 한편으로 아주 합가 잘 시켰다 생각하는 이유가 뭔 줄 아니? 바로 지금처럼 네가 괴로워하는 모습 볼 수 있다는 거다. 그러게 누가 주민이랑 결혼하래? 내가 칼 들고 협박이라도 했니? 왜 반대하는 결혼을 억지로 해놓고 앓는 소리냐? 이 집 며느리 되면 힘들 거라고 미리부터 경고했는데 왜 결혼을 하겠다고 그 고집을 피웠냔 말이다.
어머님도 허락하신 일이잖아요.
그럼 내가 이제 허락 못하겠으니까 이혼하라면 하겠니? 이게 어디서 어른이 말하는데 말대꾸를 하고 있어?
저의 시어머니는 제가 그리 부유하지 않다는 이유로 결혼을 반대했었습니다. 결혼을 하고도 아들을 갖지 못한다거나 살림을 못한다는 등 갖은 이유를 들며 저를 핍박했죠. 평소 몸이 좋지 않은 아버님의 건강 문제까지도 탓을 하기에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심지어 제가 임신을 했을 때도 아버님의 간병을 맡기는 등 본인은 손가락 하나를 까딱하지 않으려 했죠.
임신인 거 알고 선생 일 휴직하게 됐다며 너 이제 앞으로 집안일은 손 하나 까딱하지 마라.
어머님, 제가 어떻게 그래요? 그래도 거둘 수 있는 건 거둘게요.
사람 말은 끝까지 들어야지. 나한테 혼나고 싶으면 손 하나 까딱하지 말란 거였다. 휴직을 하게 됐다고 놀 생각하지 말고 주민 애비 간병에 집안일 더 열심히 해야 한다. 알겠니? 임신 핑계로 나태한 꼴 보이면 네 시애미가 얼마나 무서운 사람인지 확실히 깨닫게 해줄 거다.
일할 때보다는 덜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육아휴직이라서 급여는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교사 월급이라고 해봐야 얼마나 한다고 집에서 놀 생각부터 하고 있어? 주민이 사업 망하게 해서 네가 입힌 피해는 생각 안 하니? 그거 만회하려면 하루 이십사 시간 내내 일해도 모자랄 판인데 참아주고 있는 거다.
이 집안에 일어나는 불행은 다 제 잘못이라고 점쟁이가 말하던가요? 어머님이 아버님 내버려두고 친구분들이랑 놀러만 다니니까 문제가 생긴다고는 안 하고요?
나도 당장 아픈 사람이라 너한테 간병을 받아야 하는 입장이다. 놀러 다니는 게 아니라 산책 삼아 친구들이랑 돌아다니면서 운동하고 건강관리하는 거고.
그럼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하시겠다는 거네요? 저는 그럼 더 참을 수 없어요. 분가하고 말지.
몸 아픈 시아비 버리고 분가하겠다는 꼬락서니를 보니 네 그릇을 알만하구나. 교사 집안이라고 그나마 조금 있는 인성을 이쁘게 봐주려고 했는데 그것까지 아주 바닥이야.
저랑 그이 말고 아주버님이랑 형님한테 부탁을 하지 그러세요? 사업 잘 나가시고 돈도 잘 버시니 간병인 쓰는 것쯤이야 어려울 일도 아니잖아요.
사업 잘 나가는 큰 애한테 아픈 사람이나 돌보면서 괜히 심기상하라 이거니? 선생이라는 애가 그렇게 생각이 짧아서 어디다 쓰겠나 싶구나. 한 바구니에 계란 다 담는 거 아니라는 말 들어는 봤을 거다. 큰 애한테 괜히 악영향 미쳐서 이 집안까지 다 망해야 네 속이 시원하겠어?
시어머니의 핍박 때문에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지만 저나 남편이나 경제적인 상황이 좋지 않아 당장은 분가를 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시부모님이나 아주버님의 도움이 없는 상황에서 남편은 사업을 복구하기 위해 부단히도 애를 썼죠. 건강을 돌보지 않고 무리한다 싶던 남편은 어느 날 제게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늘어놓았습니다.
당신 엄마 때문에 많이 힘들지?
어머님 때문에 지금 힘드냐고 물었어? 난생 처음 탈모라는 걸 겪어봤으면 말 다 한 거 아냐?
엄마도 우리 아끼니까 말이 좀 세게 나가시는 걸 거야. 본성은 아마 착한 사람일 거라 생각해.
제발 정신 좀 차려 당신. 어머님이 당신을 사랑한다면 왜 당신 사업 휘청거릴 때 안 도와주셨는데?
그야 나 도와주다가 다 같이 망해버리면 안 되니까 그런 거지.
아주버님이 자금 좀 보태달라고 급하다고 하실 때 도와드리다가 그렇게 된 건 기억 못하고? 똑같은 자식인데 아주버님은 사업 망할 것 같으니까 어머님이 땅이며 부동산이며 처분해가면서 도와드렸던 거 기억나지?
내가 많이 부족한 사람이라 그래. 당신한테도 면목이 없네. 미안.
이제라도 안 늦었어. 어머님이 하는 말 때문에 휘둘리는 것도 이제 그만하자. 분가하고 그냥 다른 집에서 살자. 어때?
분가하는 것도 좋은데 지금 그 얘기를 할 때가 아니야. 나 당신한테 할 말이 있어. 얼마 전에 건강검진 받은 거 말이야. 결과 나왔는데 나 암이래. 그것도 췌장암.
췌장암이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당신 나이가 몇인데 췌장암에 걸려? 정밀검사는 해봤고?
이걸 가족들한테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모르겠어. 괜히 나 죽는다고 하면 스트레스만 받을 텐데.
당신이 착한 사람이라 결혼한 거긴 한데 그 말은 좀 많이 심하다. 암 걸린 사람이 다른 사람 걱정하는 거야? 솔직히 몸에 안 좋은 음식들 안 죽는다면서 편하게 당신한테 먹게 한 어머님이 원망스러울 지경인데.
미안. 많이 부족한 남편이라서 정말 미안. 당신 남겨두고 혼자 갈 자신이 없는데 나도 정말 그러고 싶지 않은데 일이 이렇게 됐네. 우리 애 얼굴은 보고 죽을 수 있을지도 모르는 상황이야.
살 생각을 해야지 죽을 생각부터 하고 있으면 어쩌잔 거야?
남편이란 사람이 그렇게 약한 소리 할 거야? 그렇게 말하면 마음이 조금이라도 가벼워져? 가뜩이나 아버님의 건강이 좋지 않던 중에 남편까지 위독한 병에 걸리게 되니 집안은 거의 초상집 분위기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남편은 조금 더 생명을 이어가다가 제가 출산한 딸아이의 얼굴을 보고 얼마 안 있어 하늘나라로 떠나고 말았죠. 시어머니는 절더러 시아버지도 모자라 남편까지도 잡아먹은 년이라며 장례식장에서 악을 쓰며 절 핍박하더군요. 당연히 장례식 이후 제 딸아이에 대한 시선이며 태도 역시도 곱지 않았죠. 어머님, 애가 지금 기도가 막혀서 죽을 뻔했어요. 아버님 씹던 껌을 애한테 주시면 어떡해요?
울면서 껌 달라고 보채는데 그럼 날더러 어떡하라는 얘기냐. 단물 적당히 빠진 거라 애 이 썩을 걱정은 안 해도 될 거다.
아니요, 원래 어른이 씹던 거든 후 불어준 거든 다 위험해요. 뮤탄스균 때문에 충치가 생길 수 있다고요. 적어도 생후 이십 개월까지는 신경 써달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잖아요.
뮤탄스가 나발이고 간에 이빨 관리야 제대로 하면 되는 거지. 그게 뭐 대수라고 그러냐. 내가 키운 애가 그래도 둘이나 되는데 네 훈수나 듣게 생겼어? 왜 사람 먹는 거 가지고 까탈스럽게 굴고 난리냐.
제가 이래봬도 선생이에요. 애들 키우는 것과 관련해서 어머님보다야 많이 아는 분야도 있어요.
그래, 꼴에 선생이랍시고 애들 좀 머리에 먹물 넣는 법은 알겠지. 그런데 보아하니 예절 교육은 전혀 안 되겠구나. 어디 시어미가 말을 하는데 꼬박꼬박 말대꾸질이냐?
말대꾸하는 게 아니라 제가 부탁을 드린 내용에 대해서 좀 지켜달라는 거죠. 그이 췌장암으로 죽은 것도 건강관리가 안 돼서 그런 건 아시죠? 비만이며 당뇨가 많이 해로운데 괜찮다면서 밤에 맨날 야식으로 아이스크림이며 피자며 콜라며 마음껏 먹게 하셨잖아요.
아이고, 선생질하면 의사 자격증도 같이 따는 줄은 내가 오늘 처음 알았구나. 그래, 네 잘난 건강상식을 안 지켜서 주민이가 암 걸려 죽었다. 이거냐? 그럼 큰 애 멀쩡한 건 어떻게 설명할 거니?
아주버님이야 형님이 챙겨드리고 있고 저희랑 따로 살고 있잖아요. 아버님도 그렇고 죽은 그이도 그렇고 어머님이랑 같이 지내고 있고요.
인연이 미쳤나. 그럼 내가 아들도 죽이고 남편도 죽이려 한다 이거니? 먹고 싶은 거 안 먹으면 오히려 더 스트레스라는 거 몰라?
제발 부탁이에요, 어머님. 애 양육하는 문제는 저한테 맡겨주세요. 그이 사별한 것만으로도 충분히 힘든데 어머님이랑 싸우고 싶지 않아요.
그래, 그렇게까지 말하는 걸 들어보니 내가 바뀌어야겠다 싶구나.
감사해요, 어머님.
사람 말은 끝까지 들어라. 이제부터 너한테 더 모질게 하겠다는 얘기다. 얼마나 착하게 말을 해줬으면 까마득하게 어린 년이 시어미한테 대들 수가 있니? 어휴, 내가 속이 터져서 정말.
어머님이랑 아버님 모시면서 학교 일까지 하고 애까지 키우는 건 정말 못할 짓인 거 아시죠? 친정엄마가 근처에 살아서 애 키우는 거 도움받고는 있지만 더 이상은 저도 힘들어요.
그래, 네가 모시기 싫다고 하니까 나도 속 시원하게 할 말 좀 해야겠다. 막말로 주민이도 죽은 마당에 너랑 나랑은 이제 남 아니니? 이 집에서 당장 나가라. 꼴도 보기 싫으니까 당장 꺼지라고.
갑자기 가란다고 하시면 저랑 애는 어떻게 하나요?
네 애가 나한테 매질 당하는 거 보기 전에 꺼지는 게 좋을 거다. 주민이 죽고 너도 챙길 만큼은 챙기지 않았니?
그이 사업 망해서 챙긴 것도 없어요, 어머님. 그리고 아주버님한테 빌려준 돈은 아직 돌려받지도 못했고요.
이게 아주 돈독이 올라서 미쳤구나. 그래, 얼마면 되겠니? 대체 얼마를 빌려줬길래 그래?
이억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머님.
조만간 내가 돌려줄 테니 잠깐만 기다리고 있거라.
솔직히 돈이 그렇게까지 궁한 것은 아니었지만 시어머니가 너무 괘씸하여 어떻게든 손해를 주고 싶은 마음이었죠. 그런데 시어머니는 제게 돈을 주기 싫었는지 변호사를 고용해서 저를 어떻게든 공격해왔습니다. 어머님, 돈 돌려주시겠다고 하더니 어떻게 이렇게 말이 바뀌실 수 있나요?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내가 돈을 주겠다고 한 건 너한테 잘못이 없을 때에 그렇게 한다는 거였다. 당장 네가 손녀랍시고 데려온 애부터가 이미 우리 주민이 딸이 아닌데 어떻게 이억이니뭐니 하는 소리를 할 수가 있니?
설마 제가 바람을 피웠다는 건가요? 어머님, 진짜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점집에 가서 물으니까 다 답이 나오더구나. 어쩐지 애가 날이 갈수록 주민이 닮은 얼굴이 하나도 없다 했어.
아버님이랑 아주버님은 물론 형님도 다들 죽은 그이 닮았다고 했던 건 기억 안 나시죠?
그거야 너 듣기 좋으라고 하는 소리인데 믿을 수가 있겠니? 디엔에이 검사에서 당장 네 딸이 주민이 핏줄이라는 것부터 입증하거라.
어머님 고집 때문에 사업망하고 스트레스 받다가 죽은 남편 생각하면 지금도 이가 갈려요. 입증을 하면 그때는 그럼 순순히 이억 돌려주실 건가요?
네가 떳떳하지 못하니까 지금 이렇게 반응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설령 네 말대로 주민이 딸이 맞다 손 치더라도 이억은 확실한 증거가 있어야 할 거 아니냐.
어머님이 하라는 대로 따라드릴게요. 디엔에이 검사해요. 저는 떳떳하니까. 그리고 이억에 대해서는 제 나름대로 증거가 있으니까 조만간 전달해 드릴게요.
이게 아주 막 나가기로 작정을 했구나. 꼭 그 돈을 받아내겠다고?
그전에는 안 그랬다는 듯이 말씀을 하시네요. 하도 어머님이 그 말을 자주 하셔서 제가 갈피를 못 잡겠어요.
그건 네가 정신이 나간 년이라 그런다. 어디 가서 교사니 선생이니 하면서 잘난 척하지 말고 똑똑히 새겨듣거라. 이 집안에 네가 들어오게 한 건 내 인생 최대의 실수였다. 돈이고 뭐고 한 푼도 줄 건 없으니 그런 줄 알아라.
어쩔 수 없이 소송을 하는 수밖에 없겠네요. 그러면.
소송까지 갈 거 있니? 네가 그렇게까지 돈이 궁하다고 한다면 주마.
돈이 궁한 건 아니지만 제가 받아야 할 정당한 대가는 받아야겠어요. 남편이 사업 휘청거린 것도 아주버님 도와드리느라 그런 거고 그거 종용하신 건 어머님이시잖아요. 당장 애 아빠 죽고 나서 이 집에서 지내는 동안 저한테 생활비라도 주셨나요? 애 분유값이라도 하라고 돈 주셨냐고요. 적어도 이억의 절반인 일억이라도 주셔야죠.
사람 말을 또 끝까지 안 듣는구나. 돈이 궁하다고 하면 준다고 했지만 이억이니 일억이니 하는 큰 돈을 주겠다고 했니? 네가 이제까지 집에서 호의호식하면서 지내고 편하게 먹고 마셨던 거 월세로 다 계산해봐라. 그런 거 감안하면 너한테 돌아갈 돈은 오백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 거 알고 있지?
거짓말도 모자라서 마지막까지 절 이렇게 우롱하시네요. 소송밖에 답이 없다는 걸 잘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너한테 고마운 거 하나도 없다. 가난한 집 딸년은 성품도 바닥이라는 거 미리부터 알고 있었으니까.
손녀딸 양육하는데 들어가는 돈도 아까워하시는 분 인성만 할까요?
걔가 왜 내 손녀딸이니? 네 딸이지. 헛소리도 좀 작작하거라.
결국 돌려주지 않는 돈 때문에 힘든 소송을 시작하게 되었고, 저는 그간 아버님을 간병한 일이며 남편이 받아야 할 상속을 받지 못한 것이며 아주버님에게 빌려준 돈 등을 인정받아 상당한 금액을 받아낼 수 있었습니다. 응당 받아야 할 금액을 소송을 통해 받아내게 되었지만 그 과정에서 들은 모진 말로 인해 마음의 상처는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내가 점집에 가서 들어보니 지금 당장 이겼다고 좋아할 일이 아니더구나. 네 딸년이며 너며 업보를 제대로 치른다고 점집에서 말해주더구나.
절 미워하시는 이유가 정말로 그 일을 죽게 만든 게 제 탓이라 생각하시는 건가 보네요. 그렇게 미신을 믿으시는 이유가 뭔지 전 정말 이해가 안 가요.
내가 너 처음 봤을 때부터 기운이 우리 집안이랑 영 안 맞다고 느꼈다. 확인을 해보니 모래지옥에 빨려 들어가면서 주변 사람들까지도 죄다 붙잡아 끌어당기는 사주라더구나. 에라, 이 역병 같은 년.
아버님 건강은 좀 어떠세요? 어머님 혼자서 돌보는 거 쉽지 않을 텐데 형님한테 부탁하시죠.
이제 와서 착한 척 가증 떠는 거 보니 아주 기가 막히는구나. 네가 그런다고 한 푼이라도 더 떨어질 줄 아는 거니? 그렇게 걱정이 되면 소송을 애당초 걸지를 말았어야지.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그동안 헌신한 대가를 받은 것뿐이에요. 이제 앞으로 딸아이도 키워야 하는데 아무것도 없이는 힘들잖아요.
네 딸년도 너랑 마찬가지로 업보를 받을 거다. 지 어미가 남편이며 시아비며 잡아먹은 년인데 걔는 멀쩡하겠니? 보나마나 차에 치이든지 머리에 이상이 생기든지 할 거니까 두고 보거라.
저주를 퍼부으시네요, 아주. 제발 어머님 정신 차리라고 저도 빌게요. 점집에 돈 쓰면서 이상한 소리 듣지 마시고 제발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세요.
나중에 웃는 게 누구일지 두고 보자꾸나. 이 역병 같은 년, 인생 그렇게 사는 거 아니다.
노망이 났나 싶을 정도로 저주를 퍼붓던 전 시어머니. 딸아이가 중학교에 입학할 때까지도 매일같이 제가 일하는 근무지에 찾아와 자신의 아들이 억울하게 죽었다고 시위를 벌이는 등 저를 괴롭히기 위해 온갖 수를 다 쓰는 사람이었습니다. 대체 저한테 이렇게까지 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하늘이 너한테 벌을 안 내리니 별수가 있겠니? 아무리 그래도 명색이 한때나마 시아버지였는데 장례식에도 찾아오지 않은 년을 용서할 수 있겠냔 말이다.
위독해지셨을 때 병문안 갔더니 어딜 찾아오냐면서 물통 집어던지셨던 건 잊으셨어요?
내가 너였으면 그 물통 맞고서 무슨 짓이냐고 소리칠 게 아니라 무릎 꿇고 죄를 빌었을 거다. 죄를 지었으면 대가를 받는 게 인지상정인데 그 간단한 이치를 왜 모르니?
저는 지은 죄 없고 이제 어머님, 아니, 당신한테 제가 휘둘리고 핍박당해야 할 이유도 없어요.
이제 어머님이라고 부르지도 않겠단 말이냐?
병실에서 이혼한 지가 언제인데 어머님이라고 부르냐면서 기겁하시고 폭언 퍼부으면서 머리채 쥐어뜯던 분이 누구셨죠? 그때 형님이랑 아주버님이 안 말리셨으면 어머님 폭력으로 신고했을 거예요.
협박질이나 하는 인성으로 잘도 애들 가르치겠구나. 너한테 가르침 받을 애들이 불쌍해서라도 앞으로 꾸준히 그 학교에 찾아가 줘야겠다. 네가 어떤 년인지 실체를 똑똑히 밝혀야 문제가 없지.
업무 방해죄로 신고하는 수가 있어요, 어머님. 저는 분명히 경고를 드렸어요.
그래? 그럼 내가 업무 방해는 안 되는 선에서 네가 어떤 년인지 잘 소문을 내줘야겠구나.
끊임없이 이어지는 핍박 때문에 시달렸던 저는 정신병에 걸릴 지경이었습니다. 딸아이를 돌보는 문제를 친정엄마에게 많이 도움받고 있던 상황이라 선생을 그만둬야 하나 고민도 되던 시점이라 그냥 일을 때려치우게 되었죠. 전 시어머니에게 더 시달리기 싫어 가족들과 아예 먼 곳으로 이사까지 가버리게 되었던 저는 지인의 소개로 만난 남자 약사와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동서, 이렇게 불쑥 연락을 하게 돼서 미안. 어머님 때문에 너무 힘든데 하소연할 사람이 동서밖에 안 떠올라서 연락했어.
설마 아직도 손주 보겠다고 난리 치시는 거예요? 아니, 난임 문제가 꼭 형님 탓은 아닌 거잖아요.
집안 씨를 단절시킬 거냐면서 노발대발하시는데 하루하루가 지옥이야. 동서는 어떻게 이런 어머님이랑 한 집에서 살고 지냈던 거야? 맘 같아선 놓친네. 그냥 병이라도 걸려서 콱 죽어버렸으면 좋겠다 싶어.
아주버님이랑 분가해서 지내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은 같이 지내시나 봐요?
그이 사업이 잘 안 풀리는 바람에 합가야 한참 오래전부터 했지. 처음엔 동서랑 나랑 비교하면서 맨날 나 칭찬하더니 이제는 내가 무슨 철천지 원수인 것처럼 대하시니 너무 힘들어. 자식 못 낳는 게 동서 말 맞다나 내 잘못만은 아닌데 아예 귀를 닫고 듣질 않으시니 죽겠어 정말.
정 자식이 필요하면 입양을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 아닐까요?
안 그래도 그 얘기 꺼내봤는데 미쳤냐면서 그릇이 날아오더라. 참, 동서 카톡 프로필 사진들 봤는데 동서 딸 민영이가 서울대 입학한 것 같더라고. 너무 축하해. 애 교육을 어쩜 그렇게 잘 시켰어? 나중에 나도 애 갖게 되면 동서가 비법 좀 알려주라.
제가 잘 시켰다기보다는 애가 공부에 흥미를 가진 덕분이죠. 비법이랄 게 뭐 별거 있나요?
손녀가 서울대 갔다고 하면 어머님이 참 좋아하시겠다. 우리가 이렇게 갈라지긴 했어도 고향도 같고 공통점이 참 많았잖아. 나중에 여유 될 때 어머니 안주 삼아 술 한잔 같이 하기라도 하자.
저야 나쁘지 않죠. 시간 되실 때 얘기해 주세요. 저의 전 손윗동서는 저와 고향도 같았던지라 서로 통하는 게 많았고 어머님과의 싸움에서 제 편을 많이 들어줬던 사람이었죠. 그래서 몇 년에 한 번씩 안부 정도는 주고받으며 교류를 해오고 있었는데요. 그런 전 손위 동서에게 딸아이가 서울대 간 얘기를 하면 반드시 전 시어머니가 절 찾아올 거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전 시어머니는 제게 그간의 잘못을 사과하고 싶다면서 카페에서 만나자고 요청을 해오더군요. 사과를 한다는 말을 믿지는 않았지만 저는 그간 당한 걸 갚아줄 요량으로 그 요청에 응했습니다.
나다, 네 옛 시어머니. 너랑 길게 얘기하기 싫으니 단도직입적으로 본론만 말을 하마.
사과하고 싶다고 하시더니 표정 보니까 딱히 그럴 마음은 없으신가 보네요. 너무 거짓말을 편하게 하시는 거 아닌가요?
듣자 하니 내 기특한 손녀가 서울대 갔다고?
형님한테 들으신 것 같은데 왜 그걸 또 묻고 그러세요? 제 입으로 들으면 가짜인 게 진짜가 되기라도 하나요?
싹수 없는 말투는 여전하다만 꼴에 교사랍시고 애 교육은 잘 시킨 모양이구나. 그간 내 새끼 키우느라 고생했다. 여기 가방에 일억 담아놓은 거 줄 테니 양육포기 각서 쓰거라.
아이고 어머님, 일억이나 주신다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너 돈이 많이 궁했니? 이럼 이야기가 쉽게 풀리겠구나.
라고 할 줄 알았어요, 어머님. 사람 말은 끝까지 들으라고 하시던 분이 왜 본인은 못 그러시는지 모르겠네요.
너 지금 어른을 놀리는 거냐? 내가 그래도 네 시어미다, 시어미.
연 끄는 지가 언젠데 시어미 타령이야 이 할망구가. 댁 같은 인성 파탄자는 십억을 준다고 해도 우리 딸 절대로 못 맡겨.
점집에서 그 딸 당장이라도 안 맡기면 큰 화를 입는다고 했다. 내 말 안 듣고 횡액 입기 싫으면 얼마든지 네 맘대로 하거라.
웃기고 있네. 그 잘난 점집에서 손녀가 서울대 간다는 건 말을 안 해줬나 봐?
내 말 안 들으면 네 딸년이 대학 편하게 다니게 내버려 둘 줄 아니? 미쳐가지고 감히 어른을 할망구니 뭐니 하고 있어. 보나 마나 애 혼자서 기르느라 피똥 싸고 있으려니 어디서 가짜는 자존심이나 세우겠다고 말이야.
형님이 나 재혼한 얘기는 안 해줬나 보네? 전 남편이야 댁말에 기죽어서 살았지만 지금 남편은 댁한테 사정 봐줄 사람 아니거든?
이게 정신을 못 차리고 감히.
전 시어머니는 분을 참지 못하고 제게 돈이 든 가방을 휘둘러 오더군요. 저는 머리를 얻어맞긴 했지만 많은 세월이 지났던지라 어린아이가 휘두르는 것만도 못한 위력이었습니다. 정당방위도 성립될 테니 잘 됐다 싶었던 저는 가방을 빼앗아 전 시어머니의 얼굴에 냅다 휘둘렀죠. 어구구 소리를 내며 쓰러지더니 몸을 파들파들 떨며 사람 살리라고 악을 써대는 꼴을 보니 한심해서 더 때릴 생각도 들지 않았죠. 이후로 전 시어머니는 제 분을 못 이기고 알아눕게 되어 날마다 절 원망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 손윗동서를 통해 들을 수 있었는데요. 전 손윗동서는 제발 이대로 그냥 노친네가 죽어버렸으면 좋겠다고 말할 정도이니 쌓은 업보가 정말 만만치가 않은 상황입니다. 오랫동안 절 괴롭혔던 사람인지라 저는 통쾌할 뿐이네요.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